네, 안녕하세요. 바른 딜러 오드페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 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 자동차의 뉴 SM5 신형 LPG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가 가장 좋은 중형 세단 LPG 차량으로 부담 없는 시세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SM5 신형 LPG 차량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풍부한 실내 옵션과 부담 없는 유류비 덕분에 높은 만족도를 느끼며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사회 초년생분들의 첫 차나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고 패밀리카로 이용하셔도 불편함이 없는 중형 차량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없는 중형 세단 LPG 차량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SM5 차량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며 저희 바렌델러 매장 방문하시면 직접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SM5 신형 LPG 차량은 지금까지 1인 차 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흡연으로 이용했던 차량이다 보니 청결한 실내 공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며 차량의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무리하게 달리지 않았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후방 카메라와 버튼 시동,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등등 부족함 없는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중형 세단의 LPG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0년도에 등록이 되었는 차량입니다. USM5 신형 2.0 LPLI LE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4만 700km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과 저렴한 유래비를 자랑하는 중형 세단 LPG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SM5 신형 LPG 차량입니다. SM5 차량의 하부상태 꼼꼼하게 검차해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부식 또는 녹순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니 걱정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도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부시 또는 녹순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도석 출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팬, 미션 오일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SM5 신형 LPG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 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는 SM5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14만 714km를 달린 SM5 신형 LPG 차량입니다. SM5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SM5 신형 LPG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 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5 신형 LPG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하지만 후면부 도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를 붙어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면부, 펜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SM5 신형 LPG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발렌될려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비대면 탁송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180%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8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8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저 상태 약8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뷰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SM5 신형 LPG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 거리 14719km. 버튼 시동. 하이패스의 룸밀러 후방 카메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디오 <laughs> 아니 화덕피자를 핸들 리모컨 오토 에어컨 옵비식 사이드미러 썬루프 앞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보조석 전동 시트, 후방 감지 센서. sm5 신형 lpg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SM5 신형 LPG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M5 신형 LPG 중고차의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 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 SM5 신형 LPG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린들러 대표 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린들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뉴 SM5 신형 차량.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됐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부족함 없는 실내 옵션과 타이어 내장 모두 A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당분간 타이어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되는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른들로 믿고 상담을 신청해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